네. 자, 문제 파악을 좀 해드리면은, 자, 각 G, F, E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중점인데 얘네들이 다 중점이야. 자, 선분 에이디의 중점이 E가 되는 거고, 선분 비씨의 중점이 F 이렇게 된 거고, 대각선 이렇게 껐죠. 선분 비디의 중점이 G가 되겠어요. 중점, 중점, 중점을 다 연결해서 얘네들을 다 이어놓은 요 삼각형, 요게 되겠죠. 자, 요 사이에 있는 거 요거, 요 친구가 뭐가 되는가? 어, 우리가 구해야 될 각이 되겠어요. 자, 요 친구를 보게 되면은, 어, 여기다 미리 좀 적어놨는데, 자, 우선 봐봐요. 요 위에 있는 거. 자, 상, 요 삼각형이야. 얘를 둘러싸고 있는 요 전체 삼각형 있죠. 요 친구. 얘네들이 B야. 그럼 삼각형 디지하고 삼각형 디에이비가 서로 뭐가 되는가? 닮음이 되죠. 닮음. 자, 닮음이 되는 건 뭐냐면, 지금 중점, 중점이 연결하기 때문에 중점 연결 정리가 지금 현재 작동되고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얘는 서로 평행할 수밖에 없는 거고, 대응각하고 대응각이 지금 현재 뭐가 돼? 동위각에 위치해 돼 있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가? 일단 삼십 도가 되겠어. 삼십 도. 삼십 도. 여기서 삼십 도라는 거는 각 이지, D, 여기에 지금 삼십 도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이유는 뭐가 되냐? 그럼 동위각이야. 자, 마찬가지 이유로, 마찬가지로 삼각형 여기죠. 요 삼각형하고 얘를 둘러싸고 있는 요 삼각형이야. 대각선 때문에 만들어진 삼각형이 되겠어요. 얘도 중점, 중점 연결했어. 그러니까 중점 연결 정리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죠. 그럼 동위각끼리 서로 같은 거잖아. 아, 당연히 A 닮음이야. 똑같아서 지금 설명, 설명을 안 드렸어요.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대응각인데 중점 연결 정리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바람에 여기가 지금 각각 어떻게 돼? 평행하겠죠. 여기가 지금 평행한 거야. 평행. 자, 평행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가? 이 각이 지금 몇 도가 된가? 백 도 이렇게 되시겠죠. 여기가 지금 백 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뭐 크게 지장이 없으신 거잖아. 그지? 지장이 많으신가? 지장이 없으시죠? 그죠? 음. 네, 추가로 또 어디를 보시냐면 일단 여기 백 도가 되는 거잖아. 계산해보면 여기가 팔십이야, 팔십. 여기가 팔십. 자, 그 다음에 살펴보면 봐봐요. 여기를, 여기를 얘에서 이에이라고 잡으면 중점 연결 정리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에 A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여기가 지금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이에이라고 잡으면 역시 중점 연결 정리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니까 요 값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? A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럼 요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웃하는 두 변이가 서로 같은 거네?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. 그럼 꼭지각을 내가 지금 구했잖아. 이거 두 개 합쳐갖고 백십 도, 백십 도 이게 구했다고. 그럼 백팔십에서 백십 도를 빼. 그럼 칠십이 되는 거야, 칠십. 칠십을 절반으로 나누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가? 그냥 삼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야.